그래서 이제 실패했다고 하는 거죠.
당연히 실패할 수 있어요.
그거 없이 아예 그냥 숲을 다 사겠다.
그럼 난 누구를 믿어?
돈으로 행복해지기 위한 돈 인문학 토크쇼 돈은?
머니.
투자란 무엇이고 투자의 올바른 어떤 문화 이런 것들이 안 돼 있어서 투자에 대한 어떤 선입견들이 많다 이런 이야기 나눴는데요. 그러면 이제 실제적으로 어떻게 일반인들이 생각할 때 투자의 어떤 원칙과 기준을 지키는 것이 가장 그래도 기본적으로 필요한 것인지 이거는 꼭 알아야 된다 이런 말씀 좀 주의해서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투자 원칙과 기준이 있어야 되는 거는 완전히 완전히 중요한 얘기인 것 같고요. 모든 삶에 있어서 원칙과 기준을 가지고 하는 것과 가지고 있지 않게 그냥 하는 거랑 완전히 차이가 있잖아요. 우리나라 사람들은 유독 투자에 대한 원칙과 기준이 별로 없는, 그게 채 형성되기도 전에 투자를 포기하게 되는 그런 문화가 많이 형성이 됐던 것 같아요. 근데 투자의 원칙과 기준에서 먼저 생각해야 될 것들은 투자는 인내의 열매다라는 생각을 좀 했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투기처럼 안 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하나 들어요. 재테크 아까 얘기했었잖아요. 재테크란 말은 사실은 지금과 같은 세상에서는 전혀 맞지 않는 얘기거든요.
저도 동감합니다. 네.
지금과 같은 저금리에서 재물을 테크한다, 재물을 불리기 위한 기술을 발휘한다. 사실은 잘 안 맞는 얘기죠. 경제 성장률도 낮고 물가도 낮고 투자로 인해서 얻을 수 있는 수익률이 그렇게 높지 않은 상황에서 재테크에 몰입한다라는 거는 투자를 투자로 보는 게 아니라 투자를 투기로 보겠다라는 얘기나 다름이 없거든요. 그래서 일단 투자 문화에서 굉장히 중요한 원칙과 기준은 투자에 대한 올바른 생각, 투자는 투기가 아니고 투자는 재테크가 아니다, 이런 생각을 좀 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무조건 목적 없이 수익을 많이 내고자만 하는 거, 이게 이제 투기라고 볼 수 있는 거고 그런 것은 투자의 원칙에서 위배된다 이런 말씀이시죠?
수익이 많이 나는 게 나쁘진 않죠.
나쁘진
근데
네네.
않죠.
예.
무조건 이제 수익만 많이 나야 된다라고 보는 거죠.
물론이죠. 아니 근데 그런 희망은 가지고 있어야 된다고 봐요.
네. 있는 거 맞죠?
아니 왜냐하면 그럼요.
가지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아니, 뭐든지 아니죠.
무조건 많이?
리스크가 있고 리스크를 내가 어떻게 택하느냐의 문제죠. 내가 만약에 50대면 다 모든 걸 주식하면 안 되겠죠. 그러니까 근데 그것도 투자의 원칙 중에 하나인 거거든요. 그러니까 내 자산을 어떻게 분산하는지, 어떻게 불리는지, 내가 리스크를 얼마큼 택하는 건지. 근데 많은 사람들이 그 리스크라는 거를 잘못 이해하고 있어요. 리스크와 변동성을 동일화해요. 그러니까 주식 가격이 올라가고 내려가는 거를 리스크라고 생각해요. 그건 리스크가 아니고 변동성이에요.
진짜 리스크는 내가 주식에 투자해야 된다고 30년을 기다렸는데 상장 폐지가 됐어요. 그게 리스크예요.
Danger죠, danger. 그거.
그렇죠. 그게 리스크인데 그 리스크를 줄일 수 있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어요.
<laughs> 네.
리서치예요. 어떤 회사를 투자하고 있는지, 내가 그 회사의 뭐 대차대조표를 읽어봤는지, 영업보고서를 읽어봤는지, 그 다음에 두 가지로 그 변동성을 줄일 수 있는 거는 아까 얘기했잖아요. 인내예요. 기다리는 거예요. 내가 어떤 회사에 투자했잖아요. 근데 그 회사가 큰 회사가 될 때까지 기다리는 거죠. 분명한 거는 그런 게 원칙인 거죠. 그러니까 주식은 올라갔다 내려갔다 할 수 있는 거다. 변동성은 있는 거다. 그렇지만 주식이 그 내 자본이 일하게 하는 거 가장 열심히 일하게 하는 방법이다.
다 맞는 말씀인데요. 일반인들이 어떤 기업을 투자하려고 하는데 영업보고서를 본다거나 대차대조표를 본다거나 그러기가 쉽지 않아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말씀하셨지만 한 기업이 끝까지 잘 성장하리란 보장은 아무것도 없어요. 제가 생각하기에는 어떤 종목을 알고 피킹하는, 그래서 그걸 기다리는 그런 투자는 전 맞지 않다고 생각해요.
근데 일반 투자가들을 너무 과소평가하는.
시장 자체에 투자했으면 좋겠어요. 과소평가.
예를 들어서 요새 많이 하잖아요. 뭐 10년 주기설, collapse가 온다, 뭐 대공황이 온다, 온갖 얘기하잖아요. 그 말대로 일어나는 경우는 단 한 번도 없어요. 다만 내가 이 회사가 돈을 잘 벌고 있으니까 앞으로 경쟁력도 있으니까 내가 이 회사 오랫동안 갖고 있으면 회사가 돈을 많이 벌 테니까 언젠가는 주식 가격이 그 회사의 펀더멘탈에 그 수렴을 할 거다. 그거에 믿는 거예요. 도박하고 투자하고 다른 이유가 도박은 예측할 수가 아예 없죠. 근데 투자는 가능성에 대해서 투자는 그렇죠.
그 value를 믿는다.
맞아요. 예술을 하시니까 안 해.
<laughs> 지금 저는 존리 대표님이 송하영 선생님 얘기에 대한 어떤 응대를 하셨는데 그거 들으면서 두 가지, 하나는 생각이 같고 하나는 생각이 조금 다르고, 하나 생각이 같은 건 뭐냐면 주식 투자에서 제일 중요한 하나의 원칙이 뭐냐면 시장을 예측할 수 있는 대상이 아니다라고 생각하는 게 투자에서 가장 기본적으로 가져야 될 생각이에요. 만약에 시장을 예측할 수 있다고 한다면 왜 매년 증권사에서 연말 되면 내년 코스피 지수가 어디부터 어디까지 갈 거다라는 밴드를 한 번도 맞춘 적 없거든요.
그래요. 다 틀려.
틀린지 안 해.
안 해.
뉴스는 <laughs> 보고 살아요.
그렇죠. 한 번도 맞춘 적이 없어요. 그렇죠.
아니, 이게 귀는 뚫려 있으니까 들리지, 들리지.
고수인데? 한 번도 맞춘 적이 없다라는 거는 그걸 맞출 수 있는 대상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맞추려고 하는 거잖아요.
만약에 맞출 수 있다 그러면 전 세계에서 가장 큰 부자가 되지.
그래서
그럼 우리는 그러면 맞추지도 못한 걸 뭐더러 우리가 해야 될까요?
그렇죠.
<laughs> 우리 이거 뭐더러 해야 돼?
성장할 거다. 또 다른 생각 하나는 뭐냐면 비슷하지만 다른 생각은 저는 기본 투자 원칙에 종목 투자는 저한테는 없어요. 종목이라는 거는 어떤 회사가 되게 잘 되기도 하지만 어떤 회사는 옛날엔 굉장히 좋았는데 지금은 없어지거나 아니면은 그 기업 가치를 못하는 회사도 어마어마하게 많거든요. 보통 사람들의 투자의 원칙과 기준에서 저는 제일 중요한 거는 그냥 변동하는 시장 자체, 그 시장 자체에 투자하는 방법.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 코스피 시장에 투자하는 방법, 미국 다우존스 시장에 투자하는 방법, 뭐 중국 시장에 투자하는 방법, 이런 식으로 시장에 투자해서 시장이 우리 우상향했잖아요. 계속 수많은 변동성이 있었지만 그 변동성 다 뚫고 우상향하고 있거든요. 왜냐하면 사람이 살고 기업이 발전하고 그렇기 때문에 어떤 종목을 투자해서 성공하는 사람 주변에 많아요? 없죠. 실패한 사람들 훨씬 더 많은 거는 그 종목을 선택하는 것 자체가 사실은 일반인들의 투자 방법으로는 적당한 원칙이 아니라는 얘기랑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근데 이제 대표님께서 말씀하신 그 이유는 이제 뭐 종목 투자에 대한 것을 추천하기보다는 적어도 뭐 그런다고 할 때 정보 같은 것들은 그래도 스스로 좀 확인해야 되지 않느냐라는 이야기 아니신가요?
그러니까 저는 이제 그 대략 말씀하신 거 동의하지만 100%는 동의 안 해요.
그럼 난 누구를 믿어?
아니요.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그건 다 사람 생각이니까. 근데 그거 왜 다른 생각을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저는 주식 투자하는 거는 굉장히 흥분이 되는 거거든요. 흥분이 된다는 얘기는 내가 인생에서 희망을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예를 들어서 주식에 투자한다는 거는 동업하는 거거든요.
기업과 같이 이렇게.
내 기업의 주인이 되는 거죠.
내가 오너는 아니지만
그렇죠. 우리 일상생활에서 주식하고 우리하고는 떨어질 수가 없게 매일매일 우리가 하고 있는 거예요. 편의점 가는데 그 편의점도 상장회사예요. 빵집에 갔는데 빵집도 상장회사예요. 그럼 보면은 매출액이 굉장히 늘어나네. 사람이 굉장히 많네. 그러면 그 주식을 살 수 있는 관심이 없다는 거는 문제가 있는 거예요. 자본주의를 이해하지 못하는 거예요. 또 하나는 이제 문제는 그 주식을 분산 투자하기 힘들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하루에 10,000원씩 5,000원씩 투자할 때 펀드가 굉장히 좋은 아이디어죠. 그 ETF도 방법이고.
펀드는 들어봤는데 ETF는 처음 들어봐요.
펀드도 모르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펀드에 대한 설명을 좀 먼저 드리면, 펀드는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예를 들어 100만 원짜리 주식이 있어요. 100만 원짜리 주식 한 주를 사려면 100만 원이 있어야 되잖아요. 근데 내가 투자할 수 있는 자금이 20만 원밖에 안 돼. 그럼 내가 100만 원짜리 주식 한 주도 못 사죠. 그렇죠? 그런데 나 같은 사람이 엄청 많은 거예요. 그래서 나는 20만 원, 나는 단돈 5만 원으로 투자를 하는 거에 동참하고 싶은데 그걸 살 수 있는 종목이 별로 많지 않다.
나 같은 사람이 많다. 나 같은 사람이 돈을 많이 모아서 기금이라는 걸 형성해서 기금을 펀드 매니저들이 여러 가지 주식들을 투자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주식에서 성과가 나면 그 수익을 배당하는 거, 그래서 내가 내 투자한 만큼의 배당을 가지는 거, 그게 펀드죠. 종목을 투자하는 거는 개별 종목의 주인이 되는 거지만 펀드를 투자하는 거는 어떻게 보면 많은 기업의 주인이 되는 거나 마찬가지잖아요. 적은 자금으로 투자할 수 있는 주식을 기반으로 하는 금융상품, 그게 펀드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은행에 가면 그 팜플렛 많이 봤어요.
그렇죠. 은행에서도 판매하고 투자는 10,000원도 할 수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그 말은 뭐냐. 그렇죠. 나 같은 사람, 많은 사람들이 모인 기금은 크잖아요. 그 기금으로 되게 많은 주식에 투자할 수 있잖아요. 한 종목만 투자하는 게 아니라 많은 종목, 우리나라의 많은 기업들에 투자하는 거니까 시장 투자가 뭐냐면 기업들이 포함되어 있는 우리나라 주식 시장에 투자하는.
그럼 그건 뭐예요? 이렇게 은행 가면 팜플렛에 딱 제목 정한 펀드 있잖아요. 무슨 아이 무슨 희망.
펀드는 금융상품이니까 금융상품은 종류가 되게 다양하겠죠. 펀드의 종류가 많다라는 거는 그 펀드가 표방하는 시장 투자 방법이 다양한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아까 제일 궁금하신 시장 투자를 어떻게 해야 돼요?에 대한 답은 시장 투자를 할 수 있는, 그러니까 일반인들이 주식을 투자할 수 있는 방법은 종목을 투자한다기보다는 많은 시장에 투자하는 펀드를 이용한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시장 투자라는 굉장히 좋은 방법 중에 ETF라는 것도 있어요. 그건 잘 못 들어보셨죠?
네, 처음 들어봐요.
그 설명은 존리 대표님이.
네.
ETF도 펀드 중에 하나예요. 근데 이제 펀드는 펀드 매니저의 역량을 믿는 거예요. 실질적으로 봤을 때 나는 그 수수료를 내기 싫어. 그리고 실질적으로 보니까 뭐 종목 골라봐야 별거 없어. 아예 시장 전체를 사는 게 낫겠다. 그게 ETF예요. 근데 이제 그러면 내가 투자하는 입장에서 개별 종목에 투자하는 방법이 있고 아니면 보통 얘기하는 펀드, 그걸 이제 액티브 펀드라 그래요. 액티브한 펀드에 투자하는 방법이 있고, 그것도 싫다. 나는 그냥 다 귀찮고 아예 그냥 숲을 다 사겠다. 예. 근데 이제 저는 이제 ETF에 대해서는 약간 저기 그게 꼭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하지 않은 부분이 한국이나 emerging market은 나는 그렇게 권하지 않는 이유가 시장이 효율성이 떨어지는 시장이라고 보거든요. 예를 들어서 코스피 전체 사는 건 나는 그렇게 동의하지 않는 이유가 내가 사고 싶지 않은 회사가 너무 많아요. value를 주고 싶지 않은 데까지 포함된 거는 특히 emerging market이라든가 한국 시장에도 아직은 난 이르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그건 자기 독자 생각이에요. 근데 내 생각이고, 근데 그런 정도는 알아야 되죠. ETF가 뭔지.
펀드가 뭔지.
ETF는 시장 전체에 투자하는 건데 ETF랑 비슷한 펀드가 패시브 펀드라고 하는 인덱스 펀드예요. 아까 액티브 펀드 얘기하셨죠? 액티브 펀드는 펀드 매니저가 시장보다 더 높은 수익을 추구할 수 있다라고 표방하고 운용을 하는 펀드가 액티브 펀드고요. 패시브 펀드라는 거는 그냥 지수를 따라 소극적으로 가겠다라는 운용 철학을 가지고 있는 펀드, 그게 패시브 펀드.
이 정도로 끝나면 되니까 너무 깊이 들어가면은
그러니까 지금 머리가 막
그러니까 ETF는 패시브 펀드랑 비슷하고 ETF는 시장 전체를 사는 방법이다 정도
<laughs>
그러니까 이제 건강하게 투자할 수 있는 그래서 어찌됐건 이 ETF나 이 펀드가 일반 사람들이 시장에 투자하는 좋은 방법인데요.
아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것도 뭐 항상 리스크 어떤 수익이 있는 대신에 이걸로 실패하신 분들도 또 있다 보니까 펀드나 ETF 하면은 다 실패하네? 이렇게 오해할 수도 있잖아요. 네, 그런 이야기 간단하게 나눠보시는 거예요.
펀드 한 번도 해보신 적 없죠?
네, 그런 저는 그런 거 안 해요. 왜냐면 주변 친구 중에 10년씩 장기로 했다가도 반토막 난 친구들이 좀 있어요.
그런 표현에 좀 마음에 안 드는 게 지극히 그 아주 작은 사람의 신뢰를 다 그런 것처럼 얘기를 해요.
일반화의 오류긴 한데 내 너무 친한 친구야. 그러니까 이제 나한텐 전부 다인 거지.
그렇게 시장 투자한다 하더라도 펀드 투자한다 하더라도 실패한 사람들이 있던데 라는 말씀을 하셨잖아요. 당연히 실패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시장은 변동성이 있는데 내가 투자하는 기간 동안 시장이 안 좋았다. 그럼 다시 당연히 손실이 날 수 있잖아요. 펀드 투자로 성공의 가능성, 미래 수익 가능성을 높이려면 저는 두 가지가 충족이 돼야 된다고 생각해요. 하나는 뭐냐면 아까 말했던 것처럼 시장에 투자하는 펀드를 투자하는 방법, 쉽게 10,000원이라도 20,000원이라도 투자하는 방법, 투자를 시작하는 거, 그리고 그 투자를 했다면 아까 우리 계속해서 얘기했던 인내, 끝까지 시장에서 참고 기다리고 그 투자가 열매를 맺을 때까지 장기 투자할 수 있는 것. 근데 보통은 어떻게 되냐면 투자를 하긴 하는데 금방 나오거나
그래서 이제 실패했다고 하는 거죠.
아니면은 투자를 기본적으로 목돈을 한꺼번에 확 집어넣어서 실패를 한다거나. 여기 제가 표를 하나 보여드릴게요. 이 표를 한번 보시면, 그러니까 투자에서 이 표가 시사하는 바가 되게 큰데요. 우리가 장기 투자, 장기 투자하는데 진짜 장기 투자가 중요한 걸 잘 설명해 주는 표예요. 자, 만약에 내가 투자 기간이 1년이었다고 한다면 굉장히 수익이 많이 날 수도 있어요. 시장이 좋았다고 한다면. 그래서 최대값이 굉장히 높죠. 85.9%라고 돼 있죠. 그 대신 그 해 1년 동안 투자했는데 그 해 너무 코스피가 안 좋았다고 치면 굉장히 위험성도 높아요. 그러니까 위험도 마이너스 53.7까지 될 수 있죠. 최대와 최소의 폭이 어마어마하게 커지는 거죠. 그런데 투자 기간을 3년으로 하면 최소값은 조금 안정화가 되고요. 그 대신 최대값도 평균을 수렴해져 가요.
그러니까 평균적인 수익을 낼 가능성을 조금 찾아가는 거죠. 근데 그게 5년이면 훨씬 더 위험은 낮아지고 수익은 그 평균으로 수렴해 가는 거고요. 그게 10년, 20년, 30년이면 위험은 거의 없고, 저기 보시면 10년일 때 위험이 없잖아요. 그렇죠? 위험은 없고 평균적인 수익에 수렴해 가는. 그래서 투자에서 실질적으로 성과가 나려면 절대 단기적으로 투자해서는 성과가 나기를 기대하기가 어렵고, 거기서 난다고 한다면 그냥 운이 좋다, 그렇게 설명할 수 있을 거고요. 투자는 기본적으로 길게 해야지 저 표와 같은 방식의 성과가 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많은 한국의 펀드 투자하시는 분들이 그런 오류를 범해요. 10% 벌면 얼른 도망가고 싶어요. 그래서 빨리 펀드를 팔아요. 그래서 10%를 내가 챙기죠. 근데 그렇게 되지가 않아요. 또 20% 마이너스가 돼요. 그러면 또 막 화가 나잖아요. 그러면 또 손절매를 해요. 결국은 올라간 거죠.
몇십 프로 올라가 있잖아요.
그게 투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변동하는 시장 자체를 같이 경험하고 같이 투자하고 그런 생각을 가져야 되는데, 실패하는 사람들은 그걸 인내하지 못하는 거죠.
내지 못했거나 운이 아주 없어서 고점에 들어갔다가.
네, 못해야지 거나.
그죠? 아니, 과일나무를 심어놓고 열매가 나기 전에 잘라갖고서 땔감으로 때우는 거예요.
태풍도 맞고.
뭐 오늘 그 투자에 대한 원칙과 기준은 앞에 우리가 투자에 대한 정의, 뭐 투자란 무엇인가 이야기하는 거랑 마찬가지로요. 가장 이제 핵심적인 거, 아이를 키우는 것처럼 한순간에 어떤 것들에 우리가 감정적으로 대하지 말고 변동성도 같이 즐기고 시장에 투자하면서 그다음에 장기 투자로 가자. 그런데 그 시장에 투자하는 일반적인 방법이 이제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돈이 없어도 할 수 있는 이 펀드 투자와 ETF의 방법이 있다. 이 정도로 이야기하고요. 그러면 실제적으로 진짜 어떻게 액팅할 것인가? 이거는 다음 시간에 또 우리가 한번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네.